예, 저 이제 노래 끌 거예요. 사실 저 빨리 지금 이제 제가 준비한 정책자금 방송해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저 좀 도와줄래요? <laughs> 아, 제가 첫 번째는 아까 이제 창업, 창업 신청, 아, 창업을 시작하는 단계에서 받을 수 있는 급박한, 빨리 이제 해야 되는, 얼마 안 남은 그런 사업을 알려드렸다면, 이번에는 좀 저도 이름도 생소한 그런 기술개발 사업에 대한 시행계획 공고를 갖고 왔어요. 자, 창업을 했으면 저런 지원 사업을 받아서 기술을 개발해서 아이템을 개발해야 되잖아요. 그 다음, 기술 개발을 해야 되잖아요. 어느 정도 시제품을 만드는 단계라고 창업, 예비 창업 단계에는 시제품을 만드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기술 개발 사업 시행 공고 뭐 이런 걸 들어와서 사실 이제 진짜 기술 제-, 개발을 해서 제품을 양산하는 단계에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번에도 역시 정실미에서 찾은 자료. 자, 이천십칠 년도 뿌리기업 공정 기술개발사업 시행 공고라는 공고문에 들어왔습니다. 이게 좀 되게 좀 독특했어요. 저는 뿌리기업이 뭔지도 몰랐고요. 그래서 좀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기는 했는데, 자, 보시면 여기도 우대 가점 중에 여성기업이 있어서 사실 제가 갖고 온 거예요. 그래도 기왕이면 우리 여성분들에게 좀 더 가점이 있는, 예, 그런 사업들을 위주로 준비하다 보니까, 예, 남자분들은 좀 삐질 수 있어요. 그치만 괜찮아. 나도 괜찮으니까 그분들도 괜찮겠지. <laughs> 예. 자, 자세한 내용은 여기 적혀있는 그대로고요. 자, 사업 목적만 한번 볼게요. 겨-, 기술적 경지, 경제적 가치가 높은 핵심 뿌리 기술을 보유한 뿌리기술 전문기업의 기술 경쟁 제고를 위한 공정기술, 기술개발 지원. 뭔 소리? 그럴 줄 알았어. 내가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 자, 도대체 뿌리 기술이란 게 뭐야? 라고 하실 것 같아서 여기가 어디냐면요. 자, 여기는 국가뿌리산업진흥센터예요. 국가뿌리산업진흥센터. 뿌리기술 전문기업 신청 안내를 한, 해주는 곳인데요. 자, 그러면 뿌리기술이라는 건 뭘까요? 뿌리기술이 뭔지 알아야지 나도 써먹죠. 자, 봅시다. 뿌리기술. 디테일한 준비까지. 아니, 제가 좀 이것저것 많이 있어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까 내가 찾아놨던 데가 있는데.
자, 뿌리기업이란, 자 보세요. 뿌리기업이란 육 대 뿌리, 주조, 금형, 소성 가공, 용접, 표면 처리, 열처리 공정을 활용하는 기업으로 뿌리산업진흥과 첨단화에 관한 법률 제이 조 뿌리산업 범위에 해당하는 기업이래요. 예, 이게 바로 열소주 용금표 군아. 예, 그래요. 맞아요. 열소주 용금표. 좋은 말이에요. 열소주 용금표. 자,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뭐 역량도 보시고 우대사항도 이렇게 있어요. 여러 가지 어떤 어떤 우대를 하고 뭐 무슨 사업을 지원하는지. 예. 여기 보시면은 뿌리 사업에 대해서 다 볼 수 있는 곳. 이곳은 바로 어디? 뿌리산업진흥센터입니다. 이, 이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갔던 곳들을 다 너무 이렇게 그냥 음, 뭐 제가 소개해줬으니까 뭐, 어, 그런갑지 하고 넘어가지 마시고 직접 한번 들어가 보시길 저는, 예. 어머, 대박. 어, 재밌다. 지금 저희 매니저님이 글을 올려주셨는데 열쇠 주, <laughs> 열쇠 조용 금표 <laughs> 이렇게 외우시면 <laughs> 된대요. 어, 진짜 쉽다. 비싼 지포 이렇게 외우시면 된대요. 아, 재밌다. 이거 확실히 진짜 이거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신 분들은 확실히 좀 더 쉽게 외우는 방법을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이거 교육 시간에 다 배운 건데 라고 해주셨는데요. 예, 죄송해요. 나 막 되게 미안해지고, 나 막 되게 숙연해지고, 방송해야 되는데 진행을 못하겠고, 막 우물우물거리고. 해피님 교육 안 들으셨나요? 라고 하셨는데 들었죠. 근데 저는요, 제 진짜 제 자랑을 하자면 암기를 진짜 그렇게 귀신같이 잘해요. 암기를, 이거 일단 잠깐 끌게요. 암기를 귀신같이 잘하는데 진짜 치명적인 단점은요, 하루 이틀이면 사라져요. 그래서 저는 벼락치기 공부에 상당히 이제 상당히 벼락치기 공부에 좀 이렇게 그런 쪽에 맞는 그런 친구고, 뭐 이해해서 그걸 머릿속에 오래 냅둬야 된다 그러면 안 돼요. 과부하 걸려요. 외우는 건 진짜 금방 외우는데 금방 외운 만큼 금방 사라져요. 그게 저의 장점이자 단점 같아요. 예, 여기서 이제 드디어 머리 푸셔. 아니에요. 괜찮아요. 앞머리가 있을 때 여자들을 이해할 거예요. 좀 이게 관리가 어려워요. 앞머리가 사실. 앞머리 관리가 어려워서 사실 여자들은 앞머리 가만히 못 두는데 저도 지금 앞머리 가만히 못 두겠어요. <laughs> 오늘 극딜 공격을 너무 많이 당해서. 자, 지형 교문, 지형 교문은 전 솔직히 이게 제일 화났어요. 공부하면서도 육십이 점 사억 원 이렇게 읽는 것도 되게 웃기고, 사실 이 뒤에 뭐 육이사공 뭐 만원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그것도 되게 읽기 힘든 거예요. 왜 이걸 이런 식으로 해놨는지 되게 화났었어요. 진짜 이런 것 좀 난 좀 쉽게 해놨으면 좋겠어. 자, 신청 자격. 아까 저희가 봤잖아요. 뿌리산업진흥과 첨단화에 관한 법률 제십오 조에 의거해 지정된 뿌리기술 전문 기업이어야 된대요. 아까 저희가 뿌리기술, 뿌리기술이 뭔지 뿌리기업이 뭔지 우리가 보고 온 이유가 이 공고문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아, 뿌리기업이 뭐구나 정도는 알고 들어야 돼서, 예, 지금 저희 이거 막 소개하는데 막 머리카락은 바리깡으로 쭉 막 이러면서 되게 막 극딜하고 있고 괜찮아요. 나 지금 멘탈 강함. 신청 기간은 총 삼 회예요. 이거를 왜 지금 알려드리냐면 일 년에 삼 회 하는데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죠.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에서 이월 이십일일 열여덟 시까지 접수기간이에요. 예, 접수기간이니까 <laughs> 예, 이거 잘 지켜서 넣으시라고 이런 이런 사업이 있습니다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다 뭐 사업 신청은 삼 차 중 한 해에 한 해 재신청 가능, 탈락을 했을 경우, 탈락했을 때 아니면 뭐 후보가 되었을 때 그렇게 이제 다시 할 수 있고요. 여-, 역시나 뭐 구비 서류, 신청 절차 이것저것 다 자세하게 써여 있어요. 어느, 어느 공공들과 다 똑같게 그렇게 자세하게 써, 쓰여 있고요. 자, 지원 제외사항. 첫 번째, 뿌리기술 전문기업이 아닌 경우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뭐 기업의 부도나 휴업, 폐업 당연히 안 되겠죠. 이것도. 그 외에는 다 똑같아요. 어, 다 안 되는 이유가 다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기타 공지사항도 있고요. 봅시다. 가점사항, 가점과 감점사항인데요. 이게 변경 전과 변경 후가 있어요. 십육 년에는 가점이, 예, 뿌리, 뿌리기업은 저, 뿌리기, 뿌리기술 전문 기업 지정서 발급은 일 개월 정도 소요가 된대요. 그래서 제가 지금 미리 말해드린 거고요. 예, 이월 달에 그때부터 이제 공고문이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그때 다시 한번 제대로 아셔야 돼, 제대로 이제 체크하시고 하실 분들은 하셔야 됩니다. 가점사항은 여기 나와 보시, 보시면은 십육 년에 스마트 공장과 연계된 과제, 뭐 티비, 티씨비 평가 결과, 뭐 티포 등급 뭐 이상, 뭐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는데 변경 후에는 상당히 가점사항이 다채로워졌어요. 보시면 여성기업도 이 점, 그리고 뭐 특성화고 채용 협약 기업도 일 점, 뭐 이것도 내일 채용 공제 가입기업 이건 전부터 있었던 거고요. 조선 및 기자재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생겼어요.
이거를 확인을 해보시고, 아, 내가 가점도 많이 받을 수 있고 그렇다면 솔직히 저는 이런 거 한 번쯤 도전해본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이제 가점 부여하는 거랑 이것도 다 길게 나와요. 길게 나오고, 자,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어, 나는 이거 찾는 거 너무 힘들다. 뭐 그러면 문의처. 자, 사업 안내에 대해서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사업총괄의 중기청에서 하고, 뭐 전화번호는 여기로 전화하시고 다 나와 있습니다. 네, 너무 길어서 이거 뭐 제가 이걸 다 읽-, 읽어드리기가 너무 민망한 정도예요. 예, 이런 이런 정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사업에 도움을 받으셔서 그 사업이 좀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어, 비 오는 날인데 그날 어, 우산을 쓸까 우비를 쓸까 아니면 뭐 잠깐 이렇게 뭐 어떤 걸 할까 그런 거 고민하시지 마시고 미리 준비 좀, 미리 준비를 하셔서 잘 대비하시라고, 예, <laughs> 일 개월 전에 미리 알려드린 거고요. 이번에는 어,